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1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성경에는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사실 많이 합니다. 우리도 시험, 누가 시험에 들었나? 나 시험 들었어. 이런 이야기들을 사실 자주 하죠. 지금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에는 시험을 당하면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을 또 하셨거든요. 우리가 처음에 야고보서를 시작할 때 시험이 도대체 왜 기쁜 건가 이런 의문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시험을 잘 극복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우리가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또 시험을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시험이 오히려 기쁜 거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험을 당하는 자에게 시험을 당하면 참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시험을 당하면 참는다는 그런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 시험은 들었는데 그냥 시험에 들지 않는 것처럼 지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시험에 든 적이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겠죠. 또 여러분 중에 앉아서 지금 태연하게 앉아있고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그렇게 앉아있지만 분명히 현재도 여러 가지 시험거리들이 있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많은 시험에 노출된 적도 있었을 겁니다. 시험에 들기는 들었는데 저 사람이 과연 시험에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잘 모르는 상태, 이것을 시험을 참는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정말 어려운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험 들었다고 얼굴에 써붙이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조금만 뭐 속상한 일 있고 문제가 생기면 얼굴에다가 나 시험 들었어 이렇게 막 붙이고 사람들한테 인상 쓰고 다니면서 분위기 막 해치고 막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그런 신앙생활을 한다면 시험거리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잘 참고 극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시험을 어떻게 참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성질도 나고 그리고 저 사람에게 시험을 당하면 막 미움도 생기고 여러 가지 마음의 갈등과 아픔들이 분명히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시험을 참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시험을 참으면 복이 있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그것을 믿으면 내가 좀 속상한 일이 있고 시험 드는 일이 있지만 이거를 잘 참아내면 큰 은혜와 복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 이 사실을 믿으면 우리가 시험을 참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시험 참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시험을 참아봐라 그러면 복 주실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잘 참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잘 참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걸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시험을 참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시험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복을 안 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우리가 고스란히 우리 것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잘 참고 견디고 이겨낼 때 그 복이 내 것이 된다는 그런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사실 뭐 시험을 참는다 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시험이 뭐 참고 말고도 할 게 없는 게 뭐냐 하면요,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시험에 드는 이유, 다시 말씀드리면 시험이 어디에서 오는 거냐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시험이 어디에서 옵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시험을 줬습니까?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시험을 줬습니까? 어떤 집사님이 무슨 말을 막 해가지고 나한테 시험을 줬습니까? 여러분, 시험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시험은 내게서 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시험은 오늘 14절 15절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면 시험은 내 욕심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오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은 내가 나를 넘어뜨리는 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나를 사망에 던지는 것이 시험입니다. 시험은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고 내가 더 모든 면에서 안정되고 평안하기를 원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싫은 소리 듣기 싫고 그리고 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고 싶고 또 나의 모든 가치를 인정받고 싶고 이러다 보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 때문에 시험이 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시험을 이긴다는 의미는 자신을 이긴다는 그런 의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자신에게서 온 내 욕심 때문에 온 그 시험을 참고 이겨냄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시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 말은 시험은 얼마든지 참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참을 수 있기 때문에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험을 누구도 참을 수 없는 것이 시험이라면 우리 하나님 말씀에서 시험을 참아라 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시험은 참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가 속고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말씀에 형제들아 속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험의 원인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다, 다른 환경이다, 뭐 교회가 문제다, 세상이 문제다, 그래서 정말 그게 내 시험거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속는 겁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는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지는 않고 다른 사람들이 저렇게 하니까 내가 시험 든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제대로 해야지 내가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바로 뭐 제대로 해야 되고 나라가 바로 해야 되고 저 원수 같은 사람이, 저 남편이, 저 자식들이 똑바로 해야지 내가 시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시험을 이기기가 힘듭니다. 그 사람이 똑바로 할 리가 있습니까? 내가 색안경을 끼고 내가 계속 삐뚤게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이 내 눈에 똑바로 보이겠습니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속는 거예요. 실제로는 내 지금 믿음이 연약하고 내가 배려하지 못하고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스스로 그냥 옭아매고 내 스스로 욕심에 이끌리고 그래서 시험을 당하고 있는 건데, 자꾸 다른 사람들, 다른 환경들, 주변의 여건들 이런 것들을 막 핑계를 대면서 자꾸 시험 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시험을 이겨라. 시험은 너 자신에게서 오는 건데 그것을 꼭 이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시험을 이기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막 시험 들게 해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막 복을 못 받게 하고 막 지옥에 쳐넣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마귀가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시험에 빠뜨리고 그 모든 사람 마음속에도 마귀 사탄의 마음이 들어가가지고 자꾸 시험거리들을 만들어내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를 막 시험을 들게 해가지고 막 넘어뜨려서 우리를 속이고 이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너가 그 시험을 잘 견디고 이기면 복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면서 17절 말씀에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나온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분은 변함도 없고 그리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가 있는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욕심을 먼저 앞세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을 잃어버리고 시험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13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악에게 시험 받지도 않고 그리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저 사람 때문에 시험 들었어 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정말 우리가 큰 잘못을 저지르는 말이 있어요. 입 밖에 내서도 안 되는 그런 말 중에 정말 위험한 말 중에 어떤 말이 있냐면, 종종 우리가 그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나한테 시험을 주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해보시거나 또 그런 말을 해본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시험을 주시냐고요. 다른 사람들은 다 멀쩡한데 왜 나에게만 이런 아픔을 주시고 나에게만 이런 고통을 주시고 나한테 왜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우리가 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누가 시험을 줬습니까? 어디에서 그 시험이 오는 겁니까? 바로 내 욕심 때문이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미끼로 우리의 삶을 어지럽히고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를 막 흩어버리고 우리를 망하게 하고, 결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18절 오늘 읽었던 마지막 말씀 보면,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셨고 그 말씀이 또 우리 가운데 임함으로 우리는 그 말씀을 가지고 시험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그 시험을 기쁘게 여기고 그 시험을 참고 그 시험을 견디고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험은 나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나를 파멸시키는 겁니다. 밖에서 오는 요인 때문에, 그런 밖에서 오는 문제들 때문에 참아내지 못하는 것은 결국은 나 스스로를 무너뜨리고 파멸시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시시때때로 굉장히 많은 시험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갖 좋은 정말 귀한 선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축복들이 그 시험을 극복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다 빼앗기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내 것으로 받지 못한다는 것은 빼앗긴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시험에 대한 착각을 이제는 벗어버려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자꾸 더 큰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점점 더 세상은 악하고 사람은 더 악해지고 저 사람은 점점 더 미워지고 저 사람은 나하고 점점 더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서 자꾸 시험거리를 찾으면요, 끝이 없습니다.
주변 환경, 어떤 여건, 이것이 시험에 대한 우리의 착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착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늘 불평과 원망을 달고 삽니다. 그래서 세상이 저렇게 나를 시험하는데 내가 참 살기 힘들다, 이렇게 그냥 자포자기하고 힘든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군가가 나를, 내가 시험에 빠져 있는데, 내가 지금 아픈데, 내가 힘든데 누군가가 나를 와서 위로해주고 일으켜주고 뭐 심방해주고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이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다른 연약한 자들을 또 시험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해야 됩니다. 하지만 내가 스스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위로해 주기를 바라고 나를 배려해 주기를 바라고 나만 사랑해 주기를 바라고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우리는 벗어나고 성장해야 됩니다. 내가 스스로 시험을 참아야 되고 이겨내야 됩니다. 누가 나를 일으켜 주겠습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시험거리들만 잔뜩 있는데 그 사람이 부모든 형제든 뭐 가족 중에서라도 누구라도 아주 친한 사람이라도 그 누가 나를 일으켜 주겠습니까? 내 안에 복을 가로막는 무서운 것, 바로 시험의 원인을, 시험이 드는 이유를 다른 데서 찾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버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엇을 버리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참고 견디고 승리하기 위해서 버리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욕심입니다. 욕심을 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안 되면 시험이 드는 거예요. 내 고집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타락하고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았습니까? 때때로는 나는 내 권리를 찾는 거야. 그래서 욕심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생각과 자기 권리를 앞세웁니다. 뭐 질서든 관계든 주변이든 이런 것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은 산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방천지가 다 시험거리입니다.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 욕심을 내려놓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욕심을 내려놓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배려를 하는 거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는 겁니다. 주변을 살피고 다른 사람들을 살피는 것, 이것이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는 방법입니다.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타인을 살피고 그러나 주변을 잘 살피는 것이 시험을 줄이고 시험의 요소를 차단하는 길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시험을 이긴 자들에게, 욕심을 버린 자들이죠. 이런 자들에게 온갖 좋은 선물들이 지금도 쏟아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뭐 아까워서 안 주는 게 아니에요. 그 과정을 겪고 이길 때 그 사람에게 주는 거지, 그냥 뭐 욕심 있는 사람은 욕심대로 막 퍼부어주고 자기 생각대로 막 가는 사람들에게도 막 축복해주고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을 다 내려놓고 상대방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죽이고 주님을 살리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귀하게 헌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좋은 선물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나를 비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뭔가 조금 비우려고 생각해야 됩니다. 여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거기에다가 채워주지 않겠습니까? 나를 채우는 훈련이 아니라 나를 비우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나를 자꾸 채우는 훈련에 익숙합니다. 내가 막 이것도 스펙도 채워야 되고 돈도 채워야 되고 뭐 모든 것들을 자꾸 채워야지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비우라고 말씀합니다. 채운다는 의미는 욕심인 거예요. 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아무리 부어도 그 독이 채워집니까? 우리의 마음의 그 욕심의 항아리는 밑빠진 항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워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를 비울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좋은 것으로 귀한 선물로 채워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더 채우려고 하다 보니 욕심이 생기고 시험이 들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과 멀어지고 예배도 멀어지고 그냥 내 인생이 엉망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덜 가져도 괜찮아요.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굶어 죽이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시고 더 귀하게 여러분들의 삶을 보장하시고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시험은 결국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내 욕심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시험들이 생길 때도 보면요, 결국은 자기 밥그릇 챙기고 자기 욕심 때문에 막 일어나는 일들이 많아요. 나라도 그렇고 뭐 국회도 그렇고 모두 보면 자기를 높이고 자기 것 챙기고 자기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막 경쟁하고 싸우고 이런 것들이 너무 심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마귀가 그런 것도 좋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시험을 이기면 반드시 좋은 선물, 우리가 아둥바둥 노력하고 욕심으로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았던 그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욕심을 비워내고 시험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축복의 세계로 나아가는 귀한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시험을 만나면 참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비워내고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결단하며 또 내가 내 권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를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주님을 앞세우면서 나아가는 것이 결국은 시험을 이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좋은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이 세상에 가장 값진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지금도 시험에 들지 말고 시험을 참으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시험을 잘 이겨내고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그것으로 더 많은 영혼들을 섬기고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축복의 인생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